아, 눈이 범죄자상이라고요? <laughs> 토모에님, 이거 너무 지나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정말. 이건 뭐 인생의 진리입니다. 인생의 진리. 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 일 토요일입니다. 어, 지금 시각 새벽 여섯 시 팔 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도 어, 주말 새벽을 여는 분들과 함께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일 아들 기말고사 끝났는데 결과가 처참합니다. 학원을 전부 새로 세팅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학습자 본인이 느껴야 됩니다. 본인이. 그러니까 이제 고일이라고, 고일 첫 번째 학기가 끝났다고 하면은 어, 갈림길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여기서 결과가 더 좋게 되느냐 아니면 여기서 결과가 비슷하거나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대학을 가는 걸 수시 전형을 지원해 볼 수 있을지 아니면 정시 파이터, 정시를 선택해야 될지를 결정해야 되는 시기인데요. 지금 시기로 봤을 때는 어, 일단은 앞에 말한 중학생 친구의 질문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학생 스스로가 자기 객관화가 돼야 됩니다. 만약에 기말고사 결과가 처참해요. 어, 그러면 모든 과목이 다 처참한지 아니면 어, 특정한 과목은 좀 괜찮은지도 먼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요. 학생 본인 스스로가 양심에 손을 얹고 내가 공부했던 양에 비해서 결과치가 어떤지를 한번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어, 제일 무서운 거는 내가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잘 된 거예요. 이건 운이 많이 작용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어떻게 하면 이 갭을 줄일 수 있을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고요. 반대의 경우도 생각해 봐야 돼요. 난 이 과목은 철저히 준비했어. 잘했다고 생각을 했어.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런데 결과가 좋지 않아요. 이게 왜 이런지도 좀 따져봐야 됩니다. 근데 이 원인 자체가 절대적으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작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건성으로 공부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고 학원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전 개인적으로 학원이라고 하는 공부 방법, 공부 수단은 그 공부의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머릿속에 없는 걸 좀 효율적으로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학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시험을 이번 기말고사를 못 친 여러 가지 원인들을 학생 스스로가 분석을 해보고 학생 스스로 분석을 해서 이게 자기 객관화가 잘 돼야 이후 시험, 이후 단계에서 더 공부를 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지금 어른들이 학원을 다 갈아엎는다, 공부 방법을 다 바꾼다, 뭐 인강으로 전환한다, 과외를 새로 붙인다, 이걸 어른들이 결정해서는 안 돼요.
어렵고 힘들더라도 학생 본인이 결정해야 됩니다. 물론, 물론 고등학교 일 학년, 특히나 성별은 잘 모르겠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남학생이라고 하면 철이 없을 가능성도 높아요. 그런데 고일 일들 중에서도 내가 공부했던 내용에 대해서, 내가 공부했던 열정과 정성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학생들도 많거든요. 그런 학생이라고 가정하고 봤을 때는 학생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 이번 시험을 내가 못 친 이유가 내 머릿속에 없는 지식을 물어봐서 성과가 좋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 머릿속에 집어넣은, 넣는 단계부터 좀 살펴봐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집어넣느냐를 보는 거죠. 나 혼자 공부해서 넣었는지 아니면 학원을 통해서 넣었는지. 근데 학원을 통해서 넣은 게 잘못되었다, 학원이 어, 헛다리를 짚었다 라고 하면 학원을 바꾸는 게 맞아요. 아니면 어, 잘 집어넣었는데 아웃풋, 머릿속으로 꺼내는 과정은 나 혼자 문제를 풀고 그걸 복습해야 되는 건데 학원 때문에 학원 시간에 사로잡혀서 그 과정이 부족해서 내가 시험을 못 쳤다라고 해도 학원을 바꾸거나 그만둘 필요는 있습니다.
Huh?
하지만 단순히 결과가 좋지 않다라고 해서 학원을 바꾸는 거는 저는 그렇게 추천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거 어, 국가대표 감독을 선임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축구를 졌어요. 축구를 잘 못했어요. 그래서 무조건 감독을 자르는 거는 답이 아니잖아요. 어, 왜 못했는가를 먼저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상대가 너무 강력한 상대에서 그럴 수도 있고, 훈련 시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고, 잘못된 훈련 프로그램이 이어서일 수도 있어요. 이 중에서 잘못된 훈련 프로그램일 경우에는 감독을 자르는 게 맞아요. 그런데 너무 상대가 강력하거나 제대로 훈련할 시간이 부족했다, 이거 가지고 감독을 자르는 건 잘못된 거잖아요. 학원 역시 마찬가지예요. 시험 결과가 좋지 않아요. 그러면 어, 시험 결과가 좋지 않은 여러 가지 원인들을 내가 스스로 분석을 해보고 이 원인들의 핵심 요소가 학원이라고 하는 곳에 있다라고 할 때 학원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내는 건 중삼 단계에서 끝내야 돼요. 왜? 제 채널에 보면 중학생들한테 바로 먹히는 시험 공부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있거든요. 그 내용에 보면 달린 댓글에 아니 무슨 중학생 시험 공부를 사 주나 잡고 하냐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 무조건 어, 사 주 동안 어, 공부를 하면서 이제 학생들이 서서히 중학교 일 학년에서도 그 정도 시간, 이 학년도 그 정도 시간 하면서 점점 농도를 짙게 해가면서 내 공부에 대한 감을 잡는 거예요. 감을. 나는 이렇게 공부할 때 공부가 더 잘 되는구나. 이 방법대로도 해보고 저 방법대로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공부에 대한 좀 감을 익히는 거예요. 이게 중삼 때 되면 참 좋은데 중삼 때 이게 완성되는 경우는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고일도 그에 관련된 연장선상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분의 자녀분이 고일 일 학기 기말고사를 지금 망쳤다라고 하면 어, 중간평가, 기말평가 이렇게 두 번 정도의 시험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두 번 시험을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했는지부터 좀 철저히 분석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학생한테 가장 잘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야 돼요. 이 방법대로도 해보고 저 방법대로도 해보고 하면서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이걸 중학교 때 하면 가장 좋다는 거죠. 중학교 때 안 된다고 하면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어, 백 번 양보했을 때 고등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 때까지는 마무리 지어야 돼요. 그럼 더 이상 시험이 없는데 어떻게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어, 특정 부분을 공부해서 모의평가를 한번 쳐보는 거예요. 내가 모의평가를. 기말고사가 끝나고 어, 이 학기 시작할 때까지 대략 뭐 한 육, 칠 주 정도 시간이 있다라고 하면 일, 이 주에 한 번씩 공부하고 모의평가 치고 공부하고 모의평가 치고 이걸 계속 반복을 해보는 거예요. 공부 방법을 달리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아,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공부 방법의 조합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딱 한 가지 방법이 가장 잘 맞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고 이 방법과 이 방법을 어, 같이 좀 연결해서 봤을 때 가장 좋은 학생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게 어떤 것인지를 한번 찾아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제가 하나만 더 보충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건 뭐 인생의 진리입니다. 인생의 진리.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일, 어떤 일이나 어떤 공부를 할 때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요. 이 일이 어떻게 될까? 이 공부가 어떻게 될까? 이 공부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 대부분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요? 어, 가로축을 시간이라고 보고요. 세로축을 성과라고 봤을 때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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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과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이렇게 우상향, 우상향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실제로 꾸준히 열심히 하면 일이든 공부든 우상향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게 우상향하는 게 직선의 그래프의 형태로 우상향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어떻냐면 처음에는 이 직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직선의 기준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그렇게 하다가 푹 꺼집니다. 푹 꺼져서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이게 우하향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다가 또 조금 올라가고 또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 과정을 반복하는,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건데 멀리서 봤을 때는 어, 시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성과가 우상향하는 것처럼 직선처럼 보이는 거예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 내가 공부하는데 성과가 전혀 안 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 발짝 물러나서 조금 더 멀리 있는 시각에서 봤을 때는 지금 질문 주신 분의 어, 실력은 우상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상향하는 과정에서 성적이 잘 나올 수도 있고 또 떨어질 수도 있고 이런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게 되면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꾸준하게 계속 아, 자기 객관화를 해가면서 더, 더, 더 부족한 부분을 찾고 메꾸고 하는 과정에서 이게 다시 올라가고 조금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고 조금 떨어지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드렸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 한 가지는 답답한 사람이 우물 파는 거예요. 학생 본인 스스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하는 부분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해야 돼요. 자, 이번 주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주말에 라이브 방송 켜서 여러분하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